네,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광주에서 중고차 매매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알이랑모터스입니다. 알이랑모터스는 캠핑카와 오프로드 튜닝카를 주 차종으로 매입을 또 판매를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조금 캠핑 매니아들에게는 약간 희소식이 될 수도 있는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어떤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 어, 이 제품이 뭐냐면 알터 부스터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이 뭐냐면 우리 캠핑용 배터리 있지 않습니까? 주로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잖아요. 이 캠핑용 배터리를 시간당 백오십 암페어까지 주행할 때 백오십 암페어까지 충전할 수 있는 특허 제품인데요. 공회전 시에는 한 백 암페어 충전이 가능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개발한 그 업체 대표님이 안산에 사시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네이버 검색창에도 알터, 알터 부스터라고 이렇게 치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사항이 있-, 있는데 그건 제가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무시동 에어컨을 장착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의 용량이 최소 육백, 육백 암페어 이상 되죠. 이렇게 혀가 자꾸 꼬이죠, 오늘. 죄송합니다. <laughs> 보통 육백 암페어 이상의 용량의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는데, 문제는 육백 암페어 가지고 보통 일 박 이 일은 사용을 하세요. 에어컨 켜고 하면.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사용하고 나서 이제 육백 암페어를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충전하는 게 문제입니다. 자, 보통 주행 충전기가 육백 암페어 배터리인 경우에 주행 충전기를 보통 육십 암페어를 쓰는 게 가장 이상적이잖아요. 삼백 암페어면 삼십 암페어. 이게 가장, 또 이백 암페어면 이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를 쓰는 거, 이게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그럼 육백 암페어 배터리를 육십 암페어로 충전을 하려면 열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만약 주행 충전기가 삼십 암페어라면 이십 시간이 걸리죠. 육백 암페어 용량의 배터리를 이제 완충을 시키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태양광 충전기가 달려 있다고 손 치더라도 태양광 충전기가 오십 와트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일주일 가까이 걸립니다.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빠른 시간에 많은 충전을 할 수 있는 제품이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신 분들이 사실 있었을 것입니다. 저도, <laughs> 저도 그 고민을 했거든요. 저도 그 고민을 했어요. 이 충전 속도가 너무 느린데 어떡하나. 근데 보니까 이런 제품이 어, 나와 있더라고요. 알터부스터라고 하는 제품이. 근데 또 한 가지 이제 또 간과해서는 안 될 사항이 뭐냐면, 보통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삼백 암페어는 삼, 삼백 암페어 배터리는 주행충전기 삼십 암페어로 충전하는 게 가장 좋고, 육백 암페어 배터리는 육십 암페어 배터리, 아, 주행충전기로 충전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그랬잖아요. 근데 겨울에는, 겨울에는 이 배터리 용량에 비해서 너무 충전을 해주는 양이 많아버리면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여름철에는 상관이 없는데 겨울철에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알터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음, 보통 백에서 백오십 암페어를 시간당 충전을 해버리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육백 이하인 배터리에는 아, 안 쓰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하고요. 특히 겨울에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충전량이 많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인산철 배터리의 이, 어, 원리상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인산철 배터리가 육백 이상, 뭐 천, 천, 천 요 정도는 돼야 그래도 여름이든 겨울이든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문제가 이제 생각해봐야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해볼 때 그러면 육백짜리는 어떨까? 요 문제는 한번 전문가와 상담을 한번, 어, 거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된다 안 된다 이, 이것까지는 제가, 어, 장담을 할 수는 없는 사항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음, 시간당 백에서 백오십 암페어까지 충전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충전기는 alternator, generator라고도 하죠. 엔진룸에 있는 generator, 발전기죠. 차량 배터리를 충전하는 발전기, alternator, generator. 여기에 직접 연결을 해서 직접 인산철 배터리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제가 장착한 사람들 댓글도 한번 막 읽어봤거든요. 근데 충전량은 진짜로 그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충전량은 확실한 것 같구나, 이렇게 제가 일단 알아본 바로는 어, 그렇습니다. 근데 어, 방금 말뜻, 말씀드렸을 때 배터리 용량이 적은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또 이 알터부스터라고 하는 제품이 현재는 제가 알기로는 현대 차량, 기아 차량, 쌍용 차량만 어, 장착이 가능하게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이 알터부스터 제품의 크기에 비해서 음, 비용은 조금 센 편이에요. 무시동 에어컨 가격보다도 세다고 <laughs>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뭐 장착을 해도 되고요. 또 불량이 났을 때도 바로바로 조치가 될 수 있게끔 커넥터만 빼고 원래대로 딱 커넥터 끼면 바로바로 또 이렇게 조치할 수 있게 이렇게 좀 편하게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으니까요. 참고로, 어, 캠핑을 다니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알고 계시면, 어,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 소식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어, 이 소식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